와, 반짝반짝반짝반짝 이쁘다. 그림 속으로 가자. 아니. 바로 영상이 시작된 이유는요. SD카드 문제로 영상이 날라갔습니다. 도착일 다음날 알마티 시내 관광, 그 다음날 5곳 당일 투어 했고요. 당일 투어 중 맨 마지막 관광지부터 영상이 나옵니다. 망.
4시까지 굶게 하면 되는 거잖아. 편하게 생각하면.
양말을 벗어봤습니다. 우와! 우와, 엄청 차갑다. 와, 미쳤다. 와, 냉골이야. 저 거기 갔네. 안시같이 진짜 빙하 같다. 와. <laughs>
와, 진짜 제일 차가운 것 같아요.
여러분, 이 투어 하시면 보트를 꼭 타세요. 안 힘드신가요?
어.
전 걷다가 무릎이 아파서 남편이 젓고 있어요. 하하. 근데 고프로가 또 이게 안 되네요. 카메라가 멈춰가지고 핸드폰으로 찍고 있습니다. 핸드폰이 더 잘 나와, 얼굴은. 미친 풍경.
집에 가는 거야, 이제?
돌아갑니다. 돌아갑니다. 마지막으로 시간을 쉬면서 보냅니다. 아까 갈 때 두 번째로 들렸던 휴게소에 또 왔습니다. 너무 목말라. 계속 목이 마르지? 음식이 다 짠가 봐. 아, 맛있는 냄새나. 나 벌써 배고픈가? 점심을 2시? 2, 3시에 먹고서 아무것도 안 먹었으니까 3시간 지났네. 냄새 쩔지, 여기?
우와.
저거 먹고 싶어, 바로 한 거. 냄새 미쳤어. 여기서 바로. 양배추, 이건 치킨. 이거 뭐지? 포테이토. 이거 설명해 주는데 대화가 안 돼서 막 동물 소리 내고 난리 났었어요. <laughs> 라흐멧. <laughs> 가자, 맛있겠다. 이거는 양배추빵. 양배추 볶음 맛. 이거 감자? 맛있어 보이네. 이거는 고기 들은 거였습니다. 이거 순대 간 맛인데 나는? 현재 시간 9시가 좀 넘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와, 4시간 걸려서 시내에 왔어요. 맛있겠다. 아이스크림, 워터멜론 맛, 망고 맛. 이걸로 당 충전하고 가려고 합니다. 피곤해요. 숙소에 드디어 왔습니다. 정말 피곤하지만 알찼던 하루. 내일도 투어를 갑니다.
내일은 내일을 생각하자. 그리고 물을 큰 거를 샀는데 탄산수였습니다. 이게 알아보기 어렵네요. 이렇게 뽀글뽀글 그림이 있으면 거의 탄산수인 것 같아요. 이렇게 뽀글뽀글. 이것도 뽀글뽀글 그림이 있어서 탄산수. 없는 거니까 물. 아쿠아라고 써있구나. 또 아침이 되었네요. 이제 저희 여기 3박 4일 있던 숙소 나갑니다. 안녕, 잘 있었다. 급해 급해. 됐어? 가자. 잘 있었어요. 안녕히 계세요.
화장실도 없지.
됐어? 이거 장난 아니다. 너무 더럽다. 씨.
저기 좋아?
오늘도 투어를 합니다. 오늘은 9시부터라서 언제 오려나. 다 왔대.
여기 생긴 거 아니야?
어? 아니, 이쪽 라인인데.
맞아? IM 찍은 거 맞아?
날 좀 믿어줘. Sorry.
그거 봐, 왠지 지도가 계속 달라.
알았어. Rahmet, thank you.
아하. 저거지. 이게 아시아?
우리 조인미 아시아.
야.
Hello. Hello. 와, 여기 의자 왜 이렇게 넓어? <laughs> 미쳤다, 의자가.
차라리 이게 낫다.
좌석 진짜 넓어. 비즈니스석이야.
설마 한 명 더 앉으라 그러진 않겠지?
우리 쇼핑.
Yes.
여기에서 음식을 사고 가야 돼가지고. 샌드위치 이거 하나? 그래. 밀키스 제로까지 있네요. 한국에 진출. 과자가 끝이야? 점심 거 아침 거 잔뜩 샀습니다. 다 해서 4,300텐게? 화장실이 푸세식이야, 푸세식.
Уже все размыто.
맛있겠다.
Сколько же вам?
당근 소세지 빵.
Справа, по-моему, кукурузу посадили.
О,
오늘 저희가 신청한 투어는 두 군데 도는 투어예요. 한 군데는 폭포고 한 군데는 고원.
Wildberries это Озон.
Нет, strawberry.
Is it strawberry?
Strawberry?
А.
아, wow.
Ой.
벌써 너무너무 예쁘잖아.
А.
우와, 날씨 좋다. 올라가서 시원했으면 좋겠다. 생각보다 너무 오늘 날씨가 더운데? 아우, 더워.
가이드는 속도에 맞춰서 가야 돼, 빨리. 빨리 가야 돼. 와. 와. 와, 시원해. 멋있어요, 산이. 와, 저 뒤에도 너무 멋있다. 저 뒤에 봐봐. 우와. 어이구. 와, 다 온 것 같아요. 더워. 우와. 우와. 생각보다는 크네. 더 시원하다.
아, together. 야.
<laughs> 무섭습니다. 우와, 다리 후들후들거려. 다리 후들후들후들. 우와! 계속 찍고 있습니다. 땀은 흘리고 시원하니까 너무 좋다. 남은 물 시원하게 보관 중. 내려갈 때 까먹지 말자. 저 곰은 여기 마스코트인가 봐요.
어?
뱀이 있어. 미쳤나봐. 오, 이쪽 보고 있잖아. 이쪽 보고 있어. 하산할 시간입니다. 하산, 하산. It's time to 하산. 내 머리가 되게 삼각김밥 같네? 저는 또 배가 고픕니다. 배고파. 이동, 또 이동. 더 산으로 들어갑니다. 비포장 도로에 들어왔습니다. 아, 나 너무 웃기네. 왜 이 극한 상황이 웃긴 거지? <laughs> 그런 생각 봐.
뒤에가 제일 심한 것 같아.
우리가 심한 것 같아. 맨 진짜 이러면서. 와, 안 돼. 살려주세요. 그래서 안 된다. 여러분, 여기는 엄청난 곳이었어.
졸려. 배고파. 에너지 소진. 그 와중에 자는 거. 어떻게 이거 자지? 사진 찍는 시간 5분 주셨어요. 와, 멋있다. 힘들지? 허리 아프지? 셀프로 이거 돌리기. 계속 먹는 가짜 이장우. 와, 꽃 너무 예뻐. 미쳤다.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view가 미쳤어. 말들이 점으로 보여 이제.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 와, 안 들리겠다 이거. 목적지 도착했어요. 와, 바람 미쳤어. 너무 추워. 다행히 옷들이 아까 가방 저기 차에 있어서 최대한 껴입고 갑니다. <laughs> 점심거리 사온다고. 우와, 바람. 수저가 없어, 수저가. 아, 우와, 안 걸어가죠. Do you have fork or spoon? No.
스푼? No.
Okay. 아, no. 그냥 먹어야지 뭐. 아,
맞아요.
감자야?
그냥 먹으면 되지 뭐.
이걸 깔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추울 줄이야. 나 더울 줄 알고. 오늘만 안 좋은 건가? 블로그에서 이렇게 아니었는데. View 좋다. 먹는 view 너무 좋은데? 뭐야, 감자 꿀맛이네? 샀던 햄버거, 고기 파이, 샐러드, 납작복숭아, 이건 체리. 불쌍해 보여. <laughs> 아, 뒤에 풍경 미쳤다. <laughs> 먹는 모습이.
뭐가 이 나라 맛이네?
나도 그걸 생각했어. 딱 이 나라만 햄버거야. 수저가 없어서 플라스틱 뚜껑. 오, 나름 도구를 사용하는군. 안 상했어? 아까 차가 뜨거웠어서.
훈제 햄맛이네. 고기파이. 감자까지 들어있고. 먹다 보니 맛있네?
안 먹어. 하나 드려.
혹시 납작복숭아 드세요? 맛있어요. 아, 있어요?
Thank you.
네. 풍경과 납작복숭아. 맛은 없지만. 어디가? 글로? 알아서 가, <laughs> 글로. 나 이쪽으로 갈게.
And then we add the tea bags.
맛있지? 달달해. 설탕 넣어서. Can we eat biscuit? 아, 오케이.
Yes, of course.
Thank you.
Wow.
<laughs> 맛있어? 오빠 내 것도. 나 가운데 무늬 있는 거. 어디 가서 앉아있자, 그냥. 와. <laughs> 왜 날아간다고? 바람막이 소리 왜 이렇게 큰 거야, 그거? 여기 야시공원 투어 너무 좋습니다. 많이 안 오시는 것 같은데 시간 남으시는 분들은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한 군데를 못 가봐가지고 빅 알마티 투어를, 빅 알마티 호수 트레킹. 다음에 또 다시 올 이유가 생겼네요. 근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 이거는 생각지 못했던 거야.
우와, 앞으로 가는 거. 따라 돌지 말라고. 반 정도 오면은 반대로 봐야지.
확실해?
어.
<laughs> 이게 뭐야? 바람이 날 밀어줘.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저기까지 갔다 와야지. 갔다 오자면. 와, 여기 물이네. <laughs> 저기 텐트까지 가는데 시간이 될까 모르겠지만 빨리 가야 됩니다. 우와, 따라다다다. 산도 멋있다. 우와, 오, 우와, 우와. 돌아갑시다. 돌아갑시다. 자칫하면 이제 황천길로 굴러갑니다. 우리 차에 타신 세 분이 저 멀리 가서 안 와서 오고 있어. 새끼말이 어딨어? 어머 귀여워. 어, 귀여워.
Дерево нет.
살려주세요, 여러분. 와, 도착했다. 피니시. <laughs> 저희는 숙소 이제 이동해야 돼가지고 택시 또 불렀습니다. 플러스로 업그레이드 해줬대, 프리로. 오, 이게 컴포트랑 컴포트 플러스가 있는데 업그레이드 된대요, 무료에. 참고로 얀덱스 택시는 컴포트 이상을 부르라고 하네요. 에어비앤비 주인분도 그렇고 블로그도 보면은 컴포트 이상. 4박 5일 중에 마지막 숙소 도착했습니다. 카자흐스탄 호텔. 여기가 다른 호텔 사이트 이런 게 통해서 하면은 조금 더 비싸고 공식 홈페이지 보니까 싸더라고요. 1박에 3만 텐게, 8만 2, 3천 원? 저렴해서 기대를 안 했는데 로비부터 괜찮은 것 같아요. 왜 안 돌아가지 갑자기? 망가진 줄. 아니 여기 알마티가 호텔들이 다 낡아가지고 에어비앤비로 했던 거였는데 여기 이 호텔은 괜찮네요. 가격 대비 진짜 괜찮다. 너무 친절하고 영어 발음도 제일 좋았어, 그지? 이쪽이다. 우와, 오 깔끔해 깔끔해. 여기네. 되게 좁은 방인 골란다 내가? 되게 좁은 방이네. 화장실 먼저 볼까?
엉망이 좋네.
오, 도심view네, 도심view.